여기서 보면 여기 같고 저기서 저기 같고.
뭐 아무 데나 쑤셔도 그냥 사선으로 넣으면 되니까요.
그러게 그 생각까지는 전혀 못했구만 진짜.
네.
천장으로.
그렇게 크게 안 하셔도 되는데.
오, 확 들어가, 확 들어가 버렸다.
<laughs> 확실하게, 확실하게 자르셨다. 들어, 어, 들어가네.
또 있나 저쪽에?
아, 아니, 일단 여기만 해두셔도.
일단 요 구역을 감지기 테스트 해봐야 되니까.
네, 다 잘 되네.
아, 들어왔네.
여, 여기는 안 잘라도 돼?
아, 다 잘라야 돼. 근데 야, 하나만 하면 된다고요? 이거 다 잘라야 되잖아, 어쨌든.
아, 일단 잘라놓으면 좋죠. 좋게야.
아, 이거 가까이 잘라야 되는데?
안 올려? 올려야 되지 않아?
그 직방, 바, 바로 밑에.
소리는 잡아놨죠.
잡아놨어요?
네.
여기.
아, 이, 이 파이프가 있어서,
여기서 이렇게 자르면 되겠구나.
예, 예, 그쪽으로 하면, 가능하면 근접해서.
응? 맞나? 이렇게 자르는 거 이거 발 보여야 말이지.
어, 꺼볼까요 하나?
예, 불 하나 꺼보시면,
전등을 하나 좀.
덜, 덜 잘려진 데가 있는 것 같은데.
좁다.
이거 못 잘라.
어, 밑에 이게 있구나.
어?
밑에 이게 뭐가 지나가, 배관이.
예, 배관이 하나 있네.
이게 저거잖아요. 헤드인데 스프링클러 아니에요? 이거? 배관 아니에요?
그런가요?
아, 해수 배관이네. 네, 스프링클러 가지 배관이네.
자, 이쪽으로 와서 감지기 테스트 하나 해줘요. 어, 바로, 바로, 바로 위에네.
또 어디 있지?
실 안에 있으니까.
저기 있는데?
어? 이건 저쪽, 거기 뚫렸을 거야. 이거는.
아, 거기는 했다. 안쪽에는 없네.
아, 이건 저쪽에서 뚫린 거고.
네, 저쪽에 뚫린 거고.
여기는 없는 거 같죠?
없어요.
어디 두셨어요?
아, 요, 요, 요 안에. 그쵸?
예, 지하 일 층 비감지기 확인.
음. 그럼 여기는 다 본 거잖아.
네.
네.